자, 오늘은 좀 새로운 거, 옛날에 한번 보드게임 영상을 찍긴 했죠. 페르소나 카드게임을 찍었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보드게임입니다. 벚꽃 내리는 시대의 결투를 이라는 보드게임이고요. 저희가 현재 이 게임 엄청난 초보자이기 때문에 룰을 좀 아시고 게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좀 이상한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막 룰 미스라던가 그런 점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번이 두 번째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초보자 두 명이서 룰북 보면서 하는 거라서 좀 룰 미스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기본적인 룰 설명 같은 거는 코리아 보드게임즈 유튜브 가셔서 벚꽃 내리는 시대의 결투를 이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번에 페르소나 찍었을 때처럼 룰을 아예 다 설명하면서 영상을 치진 않을 거고요. 좀 저희가 아는 대로 게임을 하면서 효과 같은 건 뭐 설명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로의 덱을 셔플 <laughs> 두고 가위가위보.
꺼내 셔플. 말하면서 했던 것 같지만 가위보 후공이고요.
자, 후공은 1로 시작.
그럼 이사 진지온이 쇼! 개시 phase 집중력 플러스 1 투드로.
얍.
그러면 나는 이제 main phase로 돌아와서 중합을 쓸게. 오라, 플레이어, 라이프 중에서 벚꽃 결정 한 개를 dust로 이동시켜요.
좋아, 그러면 오라를 이동시키겠습니다.
하고 집중력 1을 써서 간격을 하나 줄이겠습니다.
얍.
한 발짝 다가간다. 턴을 종료하지.
그러면 제 턴 시작 시에 행동력 하나 늘어나고 두 장을 뽑고, 자, 일단은 가시째기 간격이 지금 5 이상이므로 간격 두 개를 더스트로 보낸다. 그리고 행동력을 써서 전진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행동력을 하나 써서 전진을 하겠습니다. 덮음패를 하는 것으로 전진을 하겠습니다.
겁나 잘 보는구만.
엔드.
개시 phase 집중력 플러스 1 투드로. 이제 거리 사니까 swap 오라 데미지 마이너스 라이프 데미지 0이고요.
라이프로만 받아야 된다는 소리지.
그리고 공격 후에 상대의 오라, 플레이어, 라이프 중에서 벚꽃 결정 한 개 두 개 선택해서 dust로 보내.
오라에서 두 개를 더스트로 보내겠습니다.
벚꽃 상관 오라 데미지 2 또는 라이프 데미지 1.
그거는 라이프에서 하나 받을게요.
하고 dust에서 하나 오라를 두고 이 카드 사용 후 이 벚꽃 상검을 내 추급패에 있는 그림자 양손이랑 교체 하고 이 그림자 양손을 패산 아래에 둡니다. 패산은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고 보자. 집중력을 써서 도망가요. <laughs> 거리 5된 김에 원월 오라 데미지 2 또는 라이프 데미지 2. 회신 상태가 아니라서 추가 효과라고.
그러면 라이프 데미지 2 받겠습니다.
근데?
행동력 하나를 얻기 전에 제 라이프가 6 이상 9 이하이기 때문에 근기 게이지가 하나 올라가고요. 집중력 하나를 얻고 투도를 하겠습니다. 집중력 하나 써서 전진을 하고요. 참! 3일 오라 3 라이프 1.
오라 3? 라이프를 보낼게.
아낄까 쓸까가 좀 고민되네 이건. 여기서는 아끼자. Turn end.
My turn 집중력 플러스 1 투루. 자, 거리 3, 5에 불꽃보라를 사용하도록 하지. 오라 데미지 2 그리고 라이프 데미지 1.
그리고 이거 추가 효과가
공격 후에 상대는 간격에서 내 오라에 하나 두거나 상대 오라에서 하나 간격에 두거나 둘 중 하나.
이거는 라이프 받을게요.
그래서 선택 효과는?
간격에서 오라로 가는 게 맞죠?
편지 한 장 덮음투를 함으로써 행동기회를 1 얻겠습니다. 한번 하고
자, 그러면 6 이상 9 이하기 때문에 금기 하나 올라가고 집중력 하나 얻고 두드로 기백, 집중력을 1 얻고요. 이번 턴에 내가 수행하는 다른 여신에 의한 비장패가 아닌 다음 번 공격은 통상패로는 대응 불가, 거리 확대 1을 얻는다. 그리고 추가 효과는 내가 이제 금기 게이지를 써서 상대 오라가 4 이하이면 오라에 1 데미지, 그리고 기본 동작 희강기를 한번 수행한다.
추가 거고요. 뭐라고?
오라 데미지는 없고 금기 게이지 1을 써서 희강기를 한번 수행할게요. 그리고 자, 3코스트를 써서 비장패 2치를 사용하겠습니다. 플레이어에서 3개를 더스트로 이동시켜서 이 카드는 내가 라이프 6 이하일 때만 사용 가능하고요. 더스트에서 하나를 라이프로. 그리고 사용됨 효과, 상대가 행동 비장패를 사용하려면 추가 비용으로 손패에서 같은 여신의 카드 하나를 버림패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2-1 라이프로 받아라. 오라가 없으시네. 그리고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 허이, 허이 두 번 써서 엔드.
귀찮은 카드를 꺼내고 집중 플러스 1 드로우. 그러면 패에서 버리고 플러스 1 써서 행동 비장패 라우로네이트를 사용. 상대 오라에서 한 개, 네 오라로. 내 더스트가 6 이상이므로 나는 그림자를 마주보면말로 바꾸고 얘는 추가패 가고 얘는 패산 아래 둔다. 전진. 근데?
일단은 라이프가 7이기 때문에 금기 게이지 하나 올라가고 행동력 1을 얻은 다음에 패산을 재구성하겠습니다. 1데미지를 받고 덱을 재구성한다. 그리고 두 장을 뽑는다. 자, 상시효과 금기 게이지 플러스 1 하는 것으로 공격 1, 1이 플러스 되니까 4, 2.
그럼 난 대응 그림자 벽 대응하고 공격 라이프 데미지 마이너스 1. 그러면 난 1데미지 받겠습니다.
오케이, 1뎀 받아라. 집중력 하나 써서 숨기를 하고, 그리고 희강기 엔드.
자, 집중력 플러스 1 라이프 1 데미지 받고 재구성할게요.
기껏 바꾼 카드를 셔플해버렸어.
그리고 투드롯 써서 후퇴 거리를 벌린다. 그리고 싹 데미지 자체 넣고 공격 후에 그 상대 오라, 플레이어, 라이프 중에서 벚꽃 결정에서 함께 두 개 선택해서 더스트로 이동시킴.
오라에서 두 개를 이동시키겠다.
그럼 뽑았다. 그림자를 마주보고요.
아니? <laughs>
효과 상대는 상대의 플레이어, 라이프 중에서 벚꽃 결정 한 개 더스트로 이동시킵니다.
플레이어에서 간다.
이 개화 더스트의 개수에 따라서 이때 어떤 카드가 될지 정해지는데 12개 이상이면 오래된 낡은 길을 걸으리라는 카드로 바뀌거든? 자, 이 카드로 바뀌어서요. 이제 이 카드는 비장패이기 때문에 미사용 상태로 비장패에 둡니다. 하고 엔드다.
엔드를 해라. 라이프 6이니까 금기 게이지 하나 올라가고 행동력 하나 얻고 투수를 합니다. 3일.
오라가 4 이하면 오래 1데미지 주는 거지? 네, 1데미지.
그리고 금기 게이지 하나 써서 공격 후 효과 오라 데미지 1뎀 주고, 그리고 기본 동작 희강기를 하나 사용한다.
어떻게든 버팅길 수 있을까?
3일 1뎀 받아라.
3일 1대
그리고 집중력 하나를 써서 전진은 우리는 전진뿐 엔드다.
0 플러스 1 드로우. 더스트가 12개 이상이면 우측으로 회진 상태가 되지. 그래서 일단은 행동카드 중합을 쓸 겁니다. 오라, 플레이어, 라이프 중에서 벚꽃 결정 하나 더스트 이동시켜 주시고요.
만만한 게 오라지.
그리고 회진 상태일 때 상대를 위축시킨다.
자, 위축은 원래 개시시에 행동력을 얻어야 되지만 위축 상태가 되면 행동력을 못 얻고 위축 상태가 풀립니다.
좋아한다.
돌았습니다.
<laughs> 일단은 써서 오라 채워야 된다. 전진. <laughs> 더 펌프를 하고 힘없긴 하자. <laughs> 엔드.
자, 그러면 금기 게이지가 하나 올라가서 8이 된다.
버팅겨도 이길 수 있을까? <laughs>
16인데? 한참 남았다. 그리고 위축 상태가 풀린다. 투드로. 저놈을 죽이고 싶어. 음료? 아, 위축만 아니었으면 죽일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위축만 아니었어도.
난 그렇게 쉽게 죽지 않는다.
자, 2일.
오라를 얻겠어.
그리고
그 카드는 거리가 3이라는 뜻이겠지?
엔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아쉽긴 한데.
내가 보기에 저 카드는 거리가 3으로 보았다.
<laughs>
<laughs> 최소 거리는 적어도 3이다. 집중 플러스 1 스드롯! 써서 중앙키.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전진하면 둘이지만 도망가면 하나라고.
<laughs>
난 아직 그 작품을 보지 않았지만.
나도 보지 않았지만.
<laughs> 엔드?
<laughs> 그러면 금기 게이지 하나가 올라가고 행동력 하나를 얻고 여기서는 1데미지를 받고 재구성을 하겠습니다. 자, 두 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써서 이탈 버스에서 하나는 공격으로 3일.
그 카드에 대응해서 나는 그림자벽을 사용하도록 하지.
앗!
라이프 데미지 마이너스 1 할 수 있다. 라이프로 하도록 하지.
그래.
예상하고 있었다.
비겁한 수를. <laughs> 2, 2.
그 공격 간파했다.
두 대는 맞아줘야겠다.
그러면 거리가 딱 3이지. 그러면 그 공격에 나는 대응 비장패를 쓰도록 하지. 3을 써서 거의 무려 이 카드 부여다. 전개 중에 상대 공격 거리 축소 근위를 얻고 공격 후 효과가 해결되지 않거든.
그러면
그거 빗나가서 버림패가 되는 거야.
버림패가 된다.
아, 공격 빗나갔군.
아, 3, 4가 된다. 그럼 맞는 거지.
공격 후야?
이건 전력카라서 못 써.
아, 전력화야? 그럼 2-1이야?
2, 1, 1댐을 받아요.
아, 맞기 싫지만 맞아야겠군.
으, 이 녀석. <laughs> 저렇게 살아가다니. 엔드다.
집중력 플러스 1 수드로!
아, 빨리 죽여야 되는데. <laughs> 나 라이프가 저번 턴에 5가 된 거였지.
그럴걸?
그러면 하나가 더 늘어나야 된다. 5 이하는 2개 늘어난다.
아, 이거 가야지. 부여니까. 게시페이지에 부여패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집중력 1을 써서 이거 좀 멀리 떨어지고, 원래 거리 5, 7이지만은 해제 상태면은 거리 확대 근위를 얻거든?
아,
그래서 4, 7이 됩니다. 그리고 오래 데미지 없어져가지고 형은 라이프를 받을 수밖에 없겠지?
그렇다. 으.
라이프 데미지 하고 이어서 그림자 양손 사용. 이렇게 오래 데미지 1, 라이프 데미지 0인데 오래 데미지를 선택하면 패에서 한 장 버리고 라이프 데미지를 선택하면 플레이어에서 2개 더스트로 보내거든?
오라 데미지를 선택하겠습니다. 패가 없거든요.
하고 이제 사용 후 추가패에 있는 벚꽃 교체 패산 아래 둔다. 그리고 분명 내 비장패를 쓰려면 그거였지? 아, 실수했네. <laughs> 아, 잠깐.
뭔가 플레이어가 부족하지?
심각한 실수였군. 괜찮아.
플레이어가 부족할 것이요.
그럼 플레이어 계산 잘못함. 이거 그림자 양손 쓰면 안 되는데.
엔드해라.
일단 하고 여기 할 게 없네 이제.
엔드.
엔드?
라이프가 5 이하이기 때문에 2개가 늘어나고 하나를 얻고 2 드로우. 그리고 비장패 7코스트를 써서 4, 4. 참고로 거리는 3, 4인데 근축소 1이니까 4가 되는 거겠지?
죽음.
죽어라!
플럭에서 잘못해서 죽었어.
좋아.
이거 참.
이렇게 게임을 해봤고요. 근데 이게 원래 저희가 원래는 보드게임 같은 경우를 이제 카드게임이죠, 사실상. 그러니까 카드를 쓰는 보드게임 같은 경우를 순전히 제 취향으로 올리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종류가 많아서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카드가 겁나게 많아요. 그래서 워낙 조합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이것도 하면서 계속 시리즈물 같은 느낌으로 영상 올려보려고 하고요. 일단은 앞에서 말했다시피 룰 영상은 유튜브에서 이제 이 한글판을 정식 발매하신 코리아 보드게임즈 유튜브에서 아니면 그냥 유튜브에서 벚꽃 내리는 시대의 결투를, 이하 한국에서는 벚꽃 결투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치시면 룰이 나와요. 유튜브로 룰이 나오고 유튜브 영상이 좀 길긴 한데 그만 봐도 좀 룰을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이제 룰 설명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에도 이 벚꽃결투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
다음에 지지 않겠다!
<laughs>